스타트. ppap. I have 개불. I have 알탕. 개불알탕. I have 탱탱볼. I have 알탕. 탱탱불알탕. 탱탱불알탕. 개불알탕. 탱탱탕탕 개불알탕.
아니야, 이건 아니야.
개불알 탱탱 탕불알탕.
야, 이 정신 나간 놈아.
서울 강남 사거리 버스 한 대가 지나가자 시민들이 믿기지 않는다는 얼굴로 버스를 쳐다봅니다. 여기는 정부 대전청사. 개불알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림청장 신원섭입니다.
개불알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네, 잘 알고 있습니다. 보랏빛이 싹 도는 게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사실 개불알란은 해발 500에서 600m 깊은 산에서 자라는 난초과 식물입니다. 최근에 숲을 즐기는 사람들은 많이 늘었지만 숲에 대한 관심은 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무관심 속에 개불알란은 불법 채취돼서 멸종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개불알란과 마찬가지로 숲과 산 역시 우리의 무관심 속에서 파괴되거나 훼손되고 있습니다. 개불알란이라는 작은 식물을 첫 단추로 우리 숲의 식물, 동물, 흙, 작은 돌에게도 소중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진심 어린 마음으로 개불알란 지키기 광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개불알란에 관심을 가지고 기억해 주신 것처럼 숲에 관심을 갖고 숲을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